편집하기가 싫어.
컷!
오케이. 고! 아, 차비를 해가 가야 되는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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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땡, 다 떼끼네.
<laughs> 차비 이미 해드렸는데요? 다음은 누가?
없네.
고, 고.
알았다.
이것도 나와?
네.
음. 오. 하시오.
하시오.
하시오. 오.
오!
이게 얘인가?
아니, 없다.
아니에요.
없나?
응.
또, 십일월.
똥이다, 똥. 똥광.
아,
똥광.
자, 내 하요. 자, 한 개 주시오.
이게 똥 모양이잖아.
그게 똥 모양이가.
그래, 똥 모양이잖아.
뭐가 동이야?
가가 똥 모양인 거 처음 알겠네. 오, good!
아허.
몇 피고, 이거?
이런, 오, 근데 고도리는 안 되는 거지, 이제.
팔십 피다.
그러네.
팔십 피다, 팔십 피. 어이구.
어, 다, 다 드시면 난 못 먹지.
<laughs> 아이고.
오, 싹쓸이 아니었다.
아이고. 이거 내 이렇게 안 싹쓸이. 구십 피다. 고도리 갖고, 청단 갖고. 어, 잘하는데. 초단. 어이구. 먹고, 어.
감사염.
고도리.
어허.
방면, 방면했는데.
아, 똥 맞았네.
방면했어.
어? 이러면 어떡하노?
아, 잘못했는데.
박이다.
<laughs>
왜? 왜?
이건 줄 알고 냈다, 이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없어, 아예. 내
아, 그래?
없어서 한 개 더 돌려야지.
팩이 없었어.
어, 없어.
없어, 이제 끝.
자!
근데,
없다.
어, 나도 없는데?
아이, 없네.
그래.
없는데.
히, 히, 히.
어이구, 백피네.
어허.
내 지겠네. 어이구, 싼데.
이게 이건가? 뭐지?
이거, 이거.
이거냐?
아이고.
이 점짜리 피.
그래.
그럼 나 뭔지 아나? 자, 소칠이다. 어, 진짜 없다. 이거 가져가야지.
아, 이거 안 가져갔나?
응. 잘하는데, 낫네.
났다.
삼 점. 구할래, 어쩔래?
자, 요거 이제 여기 두 개가 살아있거든. 그러면 피가 많잖아. 그래서 스톱하는 게 맞아.
스톱!
응.
잠깐!
왜?
됐다. 어, 고도리 피박 있나 없나?
이봐라, 이 두 개나 있다, 이거. 이봐라, 이 두 개나 있다, 이거.
자, 삼백.
삼백 원씩.
어.
잘하네.
딸한테 엄마가 삼백 원 주고, 엄마가
우리 와이프 잘하네.
누나 여길로 갈까?
삼백 원 주고.
어.
<laughs>
<laughs> 판 좀 굴려봐.
퇴사하고 마 도박길로 가?
아.
<laughs> 아따, 목이 타네.
아이고, 괜히 또 도박이 가르쳐줘갖고, 야, 우리 딸 또 실직하는 거 아이가, 이거. <laughs> 음.
요가에는 그러지 않습니다.
자, 자. 요 사이 많이 뺏겼다.
어.
천육백 원, 육백 원, 이천이백 원 뺏겼다. 나는 왜 안 뺏겼노?
자, 안 적고 있는 거야, 자기 거는.
내, 내가 적으면서 안 찍는 거 아이가? 오, 조심해라. 아이, 너가 이제 큰일 났다.
아이, 이게 없네.
아이고, 너가 이제 쓰리고에 피바에 광박에
간다. 잠깐 가자.
<laughs>
두고 보자.
아이,
오,
아이.
오, 해보시오. 저거는 먹지 마라.
뭐.
멋이 있다.
그래, 빨리 먹어라, 철연아. 이런 거 먹지 말고.
이름 부르지 마라.
아, 그래.
에이.
어째 그래?
자, 한 개 주시오.
이상.
한 개 주시오.
아씨, 엄마. 장모한테 다 가네.
자, 일. 아, 뭐야.
안 싸노.
무슨.
먹을 게 없는데.
하나 내주세요. 아, 쌌다이.
아!
쌌다이.
허허.
아, 안 돼. 쟤 있을 것 같아.
좋았어.
사위가 있을 것 같아.
아,
아! 어, 뭐야.
요! 이거 피가 세 개인데 이거 내주면 못잖아.
아. 냈다, 냈다. 납작부리.
이거 다른 건데 이거 똑같은 거 아닌데.
아, 이 뭐. <laughs>
<laughs> 어?
얘 똥아이가 똥.
<gasps>
이 피 세 개짜리다.
돌았네.
쌍피 아이가 쌍피.
바보야, 이거.
쌍핀데 왜 세 개예요?
그러니까는 요 피 하나 더 있다. 요 똑같은 거.
그냥 피가 하나짜리 더 있으니까 맞추면은 삼 장이 된다, 이거야, 삼 점이.
내다 이제 낙장불입 내고 나면 끝이다 이제.
조졌네, 이거.
그래. 오, 그것도 있네.
어, 이거나 먹어라.
다 돌았네.
<laughs>
이거 뭐지?
자, 아이고. 돈을 안 틀렸구나.
I love you.
어, 짜고 치는 거 아니지, 너희들이?
부부 사기단 아니요.
그래. 이제 아무래도 수상한데.
이건 이렇게 내면 돼요.
어, 그렇지.
오. <laughs>
어이구, 안 해.
<laughs> I love you. 이게 두 장?
그렇지.
이, 사, 오, 짠.
위로 보이나?
하나, 하나 더.
화면에 보이나?
일 호, 일 호.
응.
고마워.
응.
부부 아이요.
부부아이요.
우와, 이야, 싸도 안 해요. 자, 놓나. 사. 오유, 한 개씩. 치우 쌍피다.
어허.
오, 두 개씩. 우와, 두 개도.
자, 자.
고, 원고. 내가 쓰리고에 피박이라 했지.
아, 어찌 머리가 좋은, 좋은가.
빨리 해라. 아이고야, 너는 이제 죽었다, 이제. 음, 광박매하고. 하시오.
피방을 면해야 되는데.
음, 자, 많습니다. 많습니다. 자, 못 났다. 많습니다. 네, 초단이다. 뭐, 박도 못 면했네요, 따님.
누가 홍단 들고 갔노?
<laughs> 오, 굿.
오,
오,
자, 네, 초단합니다.
이거랑.
이거, 이거, 이거.
어.
자, 그만합니다.
스답?
자, 한 명 박이다. 흔들었고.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치우 삼천 원, 삼천 원. 둘이 다 삼천 원.
나 근데 헷갈리는데 이거 뭐더라?
B.
비, 요렇게 식구, 한 식구.
이걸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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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어, 이렇게.
음.
아,
이게 줄기 있는 애들.
자, 한 방에 끝냈다.
얘는 헷갈려, 맨날.
맞아, 줄기 있는 애들이랑 하나야.
음.
사위가 삼천 원, 딸이 삼천 원. 나는 한 방에 끝냈어.
아, 참.
사위가 제일 못하네. 에이, 연세대 뭐 하는 거야 도대체. 노나.
서울 부르면 안 되겠네.
아이, 진짜.
맥주 한 잔 줘봐라.
<laughs> 맥주.
얼마나 땡기노, 지금.
아이, 돈 다 따게 생겼네. 내일 차비는 이제
컷할까요?
걱정 안 해도 되겠네.
어.
응, 응. 한 번 더.